안녕하세요. 저는 가천대학교 경영대학 학장을 맡고 있고 수경재 관장을 맡고 있는 김문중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가천대 학생들에게 자신의 삶을 풍요롭고 가치 있게 만들 수 있는 성공에 이르는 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한 팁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제가 제일 사랑하는 가천대 모든 학우들에게 한 가지 성공에 이르는 길이라는 주제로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이 강의는 경영학적 배경을 가지고 논리적으로 근거를 갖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인간은 모두가 다 성공을 원합니다. 성공을 꿈꾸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성공을 보다 내가 자신이 스스로 달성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마다 차이가 있고 자기 스스로 결정한, 정한 목표와 목적이라고 하는 것을 설정하고 그것을 수행으로 이끌어내는 과정이 성공이라고 우리가 정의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100억의 돈을 벌겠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어떠한 자격증을 내가 획득해서 취득해서 이 사회에 공헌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공을 했느냐 못했느냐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내가 정한 목적과 목표를 달성했느냐라고 하는 것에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자, 그러면 성공에 이르는 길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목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공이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살펴보면 결국 내가 원하는 목적을 이루어낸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성공에는 목적이라고 하는 요소가 있어야 되고요. 또 두 번째는 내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루기 위해서 하는 행동과 활동이 수반되어져야만 한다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목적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수행으로 이루어낼 때, 결과물을 가지고 왔을 때 우리는 성공이라고 정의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내 삶에 있어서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먼저 결정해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시절에 내가 의사가 돼서 모든 사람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치료하고 그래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목적을 정했다고 한다면, 자, 이 목적 달성을 위해서 내가 수학의 만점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목표가 되는 겁니다. 즉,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 최종적인 결과물을 의미하는 것이고, 목표라고 하는 것은 이 목적을 달성해 나가는 그와 같은 수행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대자동차라고 하는 회사가 우리가 인간사회의 꿈을 실현하겠다라고 하는 경영 철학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현대자동차가 최종적으로 지향하는 자동차라고 하는 걸 가지고 인간 사회의 모든 사람들에게 꿈을, 편안한 꿈을 실현시켜 주겠다라고 하는 것을 표방한 겁니다. 이것이 현대자동차의 목적입니다. 자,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현대자동차는 매년 일정한 목표치를 정합니다. 따라서 목적을 구체화하기 위한 수치로 만들어낸 것들이 바로 목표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러한 목표는 왜 중요할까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목표라고 하는 것은 인간을 움직이게 하는 요소입니다. 중요한 요소입니다. 내가 목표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나를 얼마만큼 움직이게 할까라고 하는 것이 결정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학생들이 과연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을까? 많은 면담 과정에서 제가 학생들을 면담할 때 학생들이 3학년쯤 되면 저한테 와서 뭐라고 그러냐면, 교수님 저 뭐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봅니다. 저는 몰라요. 2학년쯤 지나면 3학년 때 가서 내가 사회에 나가서 무엇을 할까를 아직도 결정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제일 안타까운 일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 가천대학교에서 총장님 이하 많은 보직 교수들이 원하고 있는 것이 뭐냐? 우리 학생들이 사회에 나가서 보다 당당한 가치를 가지고 빛을 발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우리는 수경재라고 하는 것을 활성화시켰습니다. 2년 동안 피나는 노력으로 수경재를 정비하였고요. 어떻게 하면 학생들에게 더 많은 지원을 할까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모든 지원과 제도를 정비했습니다. 수경재가 뭐 하는 곳인지 모르는 학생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수경재는 국가가 인정하는 공인 자격증을 공부하는 산실이 수경재입니다. 여기에 현재 150여 명의 관원들이 있습니다.
기숙사에서 열람실에서 공부를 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그러면 수경재는 어떤 자격증을 지원하고 있을까라는 겁니다. 첫 번째는 바로 공인회계사입니다. 두 번째는 세무사입니다. 세 번째는 공인노무사고요. 네 번째는 로스쿨을 지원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7급 공무원 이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올해 실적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그만큼 학생들을 독려하고 지원하는 체제가 어느 정도는 기초를 닦았다라고 볼 수 있는 것들입니다. 나에게 맞는 자격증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어렵고 힘든 자격증, 그 힘든 것 이상으로 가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보상이 뒤따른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 도전적인 목표가, 로크와 라담은 뭐라고 그랬냐면 도전적인 목표가, 어려운 목표가 인간을 보다 더 동기부여시킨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대학 4년 동안 내가 무엇을 할까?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을까? 라고 한다면 저는 강력하게 수경재에 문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수경재의 전문적 분야에 대한 지도교수들이 있으니 면담도 하셔서 구체적으로 나에게 맞는 자격증이 무엇인지, 이 자격증이 명확하게 어떤 성취감, 보람감, 자아실현감, 어렵기 때문에 그것도 그만큼 큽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성공의 맛을 보면 더 큰 성공을 꿈꾼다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최종적인 목적을 어떠한 자격증을 가지고 사회에 나가서 인정받는 그와 같은 가치를 실현시킬 수 있는 그와 같은 역할을 하기를 저는 강력히 추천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장학금도 지급해주고 합격에 대한 장학금도 지급해주고 그 다음에 이 자격증 공부를 위한 준비 장학금도 있습니다. 시설 명확하게 잘 구비되어져 있고요. 학습에 대한 지원, 이런 것들을 전부 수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목표 설정을 이와 같은 자격증의 하나를 두고 설정한다면 여러분들이 4년 동안 나를 움직이게 하고 공부할 수 있도록 하고 행동하게 함으로써 언젠가는 그 목표를 성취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겁니다. 많은 연구의 결과들이 이것을 지지하고 있듯이 저 또한 확실한 신념 하나는 내가 열심히 해서 학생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한다면, 학교가 이와 같이 지원한다면 못 이룰 것은 없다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이 보다 가치 있는 삶, 행복한 삶, 그 다음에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삶을 원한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삶은 성공에 이르를 수 있고 그 성공으로 인하여 심적으로, 경제적으로, 육체적으로 편안한 삶, 행복한 삶을 가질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성공에 이르는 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한 팁을 하나 드렸습니다. 이제 수경재의 문을 두드리시고 성공의 하나의 방법으로서 목표를 수경재에서 제공하고 있는 자격증의 하나를 설정하셔서 자신에게 적합한 자격증이 무엇인지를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